여러분, 강아지 산책도 돈을 주고 맡기는 시대, 혹시 사투리 번역해주고 돈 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아니면 그림 작가도 아니지만 간단한 그림이나 손글씨로 돈을 번다는 이야기는요? 또는 손쉬운 사진 보정으로 용돈벌이는요? 감성적인 사람이 상대의 말을 들어주면서 공감하고 돈 번다는 이야기는요? 청소, 애완동물 돌보기, 간단한 취미생활까지 그 모든 게 돈이 되는 부업이 있습니다. 오로지 휴대폰 하나로 말이죠. 거짓말 같다고요? 우리는 모두 잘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돈을 받지 않고 팔지 않았을 뿐 여러분의 재능으로 어떻게 돈을 버는지 알려드릴게요. 흔히 재능 판매라고 하면 크몽을 생각하실 텐데요. 크몽은 판매를 하려면 전문가 등록을 해야 하는데 이 과정에서 어떤 인증이나 준비할 것들이 많아서 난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게 등록을 하더라도 이미 수많은 전문가들이 판매하고 있기에 내 판매글에 들어와 결제를 할 사람이 거의 없죠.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재능 판매 어플 긱모는 조금 다릅니다. 첫 번째, 긱모는 아직 블루오션입니다. 전문가들 판치는 다른 플랫폼들이랑은 다르게 간단하고 쉬운 일들 위주의 부업으로 활용하기 딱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크몽이나 숨고 해보려고 하셨지만 막상 어마어마한 전문가들 사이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할 것 같은 상상 한 번쯤 해보셨죠. 긱모는 그런 전문가들보다는 오히려 간단한 돈벌이를 하는 사람들이 더 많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진입하기 딱입니다. 이를테면 벌레 잡는 일이나 고민 상담, 강아지 산책, 설거지, 창틀 청소 등 누구나 할 수 있으면서도 간단한 일들로 자투리 시간에 돈을 벌 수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사소하고 가벼워 보이는 일이지만 한편으로 누군가는 꼭 해야 하는 일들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긱모는 지역 설정 기능이 있어서 마치 당근마켓처럼 일거리를 우리 동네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특히 단기 알바, 땜빵 알바, 일반 심부름 알바, 집에서 하는 재택 알바 등 훨씬 다양한 부업을 할 수 있죠. 두 번째, 난이도가 높지 않습니다. 타 플랫폼은 전문가 수준의 퀄리티를 요구하지만 긱모는 난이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일에 소요되는 시간도 짧죠. 물론 비용도 더 저렴하지만 5분 10분 소요만으로 몇천 원 벌어간다면, 잘 활용만 한다면 쉬는 날 하루를 알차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설거지, 간단한 짐 옮겨주기, 쓰레기 버려주기와 같은 잔심부름들은 하루 3개에서 5개만 하더라도 치킨값이 뚝딱 나오는데요. 재택 알바로 함께 대화를 나누거나 고민 상담을 해준다면 시간당 비용을 받을 수도 있기에 문자만 할 줄 안다면 여러분들도 지금 누워서 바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직장인, 학생, 중장년층은 물론 초딩도 남는 시간에 가볍게 시도할 수 있으니 꼭 영상 끝까지 보시고 꿀팁까지 챙겨가세요. 세 번째 부업이 재미있습니다. 긱모는 어렵지 않고 가벼운 일들이 대다수인데다 새로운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일로 돈을 벌 수 있다니 기쁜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도 한때 너무 돈이 없어서 용돈벌이 삼아 해봤었는데요. 강아지를 키울 형편이 되지 않았는데 강아지 산책 알바를 대신해주니까 돈도 벌면서 귀여운 강아지들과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때 오전 오후 강아지 산책, 3개에서 5개 하면서 하루에 약 3만원 이상 벌었습니다. 여기다 평소 취미로 했던 캘리그라피로 이름이나 닉네임 적어주기를 해서 하루에 많으면 5만원까지 벌어보기도 했는데요. 생각보다 꽤 쏠쏠한 수입이었습니다. 긱몬 부업을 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한데요. 일단 긱몬 어플을 깔고 회원가입을 해줍니다. 네이버, 카카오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그리고 프로필 작성을 하는데 여기서 꿀팁, 우리 집 근처 지역으로 설정을 해둬야 단기 알바나 땜빵 알바 근처 아파트 심부름 등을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홈 화면으로 나가 내가 그러니까 재능을 등록해서 팔 수도 있고 긱몬에서 추천해주는 부업을 볼 수도 있어요. 추천 부업은 홈 화면 하단에 나오는데요. 90만원짜리부터 1000원까지 난이도에 따라 천차만별이니 필요한 걸 직접 보고 고르실 수 있어요. 내가 직접 재능을 등록할 때는 내가 판매하고 싶은 상품의 카테고리, 비용을 직접 정하면 되는데요. 강아지 산책시켜드립니다. 30분에 5,000원, 8,000원 마음대로입니다. 정말 누구나 할 수 있고 접근성이 좋아서 실제로 돈을 내고 이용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는 느낌이더라고요. 저도 이런 것들을 한 번쯤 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됩니다. 실제로 제 긱을 보고 문의를 주시면 이렇게 결제를 하고 일을 해주면 된답니다. 돈은 약 일주일 내외로 들어오는데요. 거래 완료 후 일주일 정도 소요되는 편이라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새로운 재능 판매 부업, 긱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정리를 해보자면 재밌고 쉽고 간단한 데다 내 근처 부업만 쏙쏙 골라주는 어플, 하지 않을 이유가 있을까요? 쉬는 날 누워만 있기보다는 나가서 돈을 버는 재미가 꽤 쏠쏠하실 거라 장담합니다. 마지막 꿀팁으로는 나가기 싫다면 재택 비대면 설정으로 집에서 쉽게 부업을 할 수도 있죠. 비대면은 제목에 이렇게 적어주시면 구매하시는 분들이 참고합니다. 설정이 어려우시다면 댓글로 문의주세요. 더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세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재밌는 부업으로 돌아올게요.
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한가 가이드입니다. 저희는 돈이 되는 부업과 재테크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공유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신 후 하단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공유방 입장 안내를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상한가 가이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